한화가 그룹 차원에서 밀고 있는 대박 수출 아이템이 한화디펜스, 레드백이다. 올해 호주에서 독일 라인메탈 디펜스, 링스와 피 터지는 경쟁을 예고하고 있다. 만약 여기에서 긍정적인 결과가 나온다면 미국 시장의 물량 수주도 기대할 수가 있다. 한화는 그동안 꾸준히 미국 시장 진출에 공을 들여왔다. 먼저 미군 육군협회, 에이유에스에이, Association of the United States Army, 가 주관하는 지상군 분야 방산 전시회에 방산 계열사들이 지속적으로 참가했다. 그리고 이천십칠 년에는 주한 미 팔 군 사령관 등을 역임한 거물 인사, 산포를 미국 사업실장으로 영입했다. 이듬해에는 미국의 수도 워싱턴 디씨의 지사 개설 후 산포를 지사장으로 임명함으로써 영업력을 강화하기도 했다. 이러한 일련의 투자가 결실을 맺기 위해서는 호주 레드백의 성공이 우선되어야 한다. 한화그룹이 레드백에 전방위적으로 지원을 하는 또 하나의 이유다. 이십이조 원이 다가 아니다. 오십조 원 사업 전초전이다. 국내 방산업계 관계자들은 한화디펜스, 레드백, 레드백, 장갑차 호주 수출 여부를 미국 장갑차 사업 수주 전초전으로 평가한다. 레드백이 호주, 랜드, 랜드, 사백삼 단계 사업 우선협상 대상자로 선정되면 오십조 원에 달하는 미군 엠 투 브래들리 장갑차 사천 대 교체 사업의 유력한 우선협상 대상자가 될 수 있어서다. 오일 업계에 따르면 레드백은 이 사업 최종 승자를 가릴 마지막 승부를 독일 라인메탈 디펜스가 만든 링스 케이에프 사십일와 펼치는 중이다. 레드백은 지난해 해당 사업의 최종 두 개 후보 장비 중 하나로 선정됐다. 이어 시험평가용 시제품 삼 대를 호주군에 납품하는 계약을 일사천리로 맺었다. 우선협상 대상자는 이천이십이 년께 선정된다. 미국은 대표적인 방위산업 선진국이다. 때문에 엠 투 브래들리 장갑차 교체에 미국산 산 장갑차가 더 경쟁력이 있는 게 아니냐는 의문이 있다. 해답은 랜드 사백삼 단계 사업에서 찾을 수 있다. 미국 영국 방산기업은 호주군 장갑차 사업의 일 차 관문에서 탈락했다. 놀랍게도 탈락한 미국 업체는 엠 투 브래들리 장갑차를 개발한 비에이이 시스템즈다. 이 회사가 개발한 씨브이구십 장갑차는 호주군이 선정한 후보군 가운데 가장 많은 천이백여 대를 생산됐다. 실전 경험은 물론 유럽 오 개국에서 쓴다는 것 등을 장점으로 내세웠다. 호주군이 요구한 성능이 레드백과 링스 케이에프 사십일에 미치지 못해 고배를 마셨다. 미 육군이 한화디펜스 레드백 장갑차의 선택적 유인전투 차량, Optionally Manned Fighting Vehicle 오엠에프브이, 사업 참여를 희망하고 있다고 알려진 것도 호재다.
오엠에프브이는 엠투 브래들리 보병 전투 차량을 대체하기 위해 개발할 차세대 장갑차다. 다만 지나친 기대는 금물이다. 독일 링스 케이에프 사십일 경쟁력을 무시할 수 없어서다. 지난해 구월 이 제품은 헝가리 육군 장갑차로 뽑혔다. 특히 독일 라인메탈 디펜스는 이천십팔 년 삼월 호주 랜드 사백이 단계 사업에서 우선 협상자로 확정돼 복서 차륜형 장갑차 이백십여 대를 현지에 납품 중이다. 앞서 호주 육군이 발주한 대형 군용 차량 계약도 따냈다. 여기에 링스 케이에프 사십일은 주요 구성품들을 라인메탈 디펜스가 직접 생산해 레드백보다 가격 경쟁력도 있는 것으로 알려진다. 방산업계 관계자는 미국이 삼십오조 원이 넘는 예산을 투입하고도 기술적 한계로 장갑차 교체 사업에 실패했다 면서 현재로선 호주 장갑차 사업 일 차 관문도 못 넘은 비에이이 시스템즈가 이 사업 우선 협상자가 되기 어렵다는 평이 많다 고 밝혔다. 그는 레드백이 호주 사업에서 최종 우선 협상 대상자가 되면 미국 장갑차 교체 사업 유력 후보로 떠오를 것 이라면서도 성능면에서 레드백이 링스 케이에프 사십일과 차이가 크지 않다고 평가되고 가격 경쟁력도 알 수 없어 차분히 결과를 기다려봐야 한다 고 신중한 모습을 보였다. 이. 노컷 V, 미국은 장갑차, 영국은 자주포, 강대국도 탐내는 K방산. 한국전쟁 당시 우리 군에 대한 미군의 평가는 천팔백육십일 년 미국 남북전쟁 수준이다 였습니다. 소총 하나 제대로 만들지 못해 미국에게 공여받아 싸우던 우리나라였는데요. 그랬던 우리가 이제는 세계적인 군사 강국들과 어깨를 나란히 하며 강대국의 무기시장을 노리고 있습니다. 대표적인 사례가 한화 디펜스가 개발한 장갑차, 레드백, 레드백입니다. 레드백은 호주의 붉은 등 독거미를 뜻하는데 이천십구 년 구월 호주 차세대 장갑차 사업인 랜드 사백삼 단계 사업 위 최종 후보에 올랐습니다. 레드백으로 확정되면 이십이조 원 규모의 호주군 방산사업 낙찰은 물론 오십사조 규모의 미군 브래들리 장갑차 교체 사업에도 선정될 가능성이 있는데요. 레드백의 성능은 호주군이 원하는 수준은 뛰어넘었지만 미군이 원하는 방호력에는 조금 못 미친다고 합니다. 레드백의 뼈대는 우리 군이 이천칠 년에 개발을 끝낸 케이 이십일 장갑차입니다. 레드백으로 개량되기 전부터 케이 이십일의 성능은 미군의 브래들리 장갑차보다 뛰어난 성능을 자랑했는데요. 케이 이십일은 칠백사십 마력급 브이 텐 엔진을 사용해 육백 마력의 브이에잇 엔진이 장착된 브래들리의 엔진보다 출력이 뛰어나며 보병 탑승 구간도 넓게 설계되어 여덟 명이 여유롭게 탑승할 수 있습니다. 여기에 케이 사십 사십 밀리미터 주포를 장착하여 최대 이백이십 밀리미터 강철판까지 관통할 수 있는데요.
최신식 전차에 속하는 삼에서 사 세대의 전차의 장갑을 뚫지는 못하지만 북한군이 운용하는 구형 전차는 충분히 격파할 수 있습니다. 케이 이십일의 또 다른 이름은 헬기 잡는 장갑차인데요. 우수한 사격 통제 시스템 덕분에 헬리콥터처럼 저속으로 움직이는 공중표적에도 대응이 가능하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케이 이십일을 개량하여 만든 레드백의 주요 무장으로는 삼십 밀리미터 주포와 칠 점 육이 밀리미터 기관포, 오 세대 최신 대전차 미사일이 장착됩니다. 또한 최첨단 시대에 걸맞은 장갑차답게 전투기에 사용되는 기술들이 적용됐는데요. 아이언 비전, 아이언 비전, 과 아이언 피스트, 아이언 피스트가 핵심입니다. 아이언 비전은 차량 내부에서 특수 헬멧을 쓰고 고글을 통해 전차 외부 삼백육십 도 전 방향을 감시할 수 있는 기능이며, 아이언 피스트는 최첨단 전투기에서나 볼 수 있는 능동위상 배열, 에이이에스에이, 레이더를 이용해 장갑차로 접근하는 적 대전차 미사일을 요격하는 기능입니다. 가장 중요한 레드백의 심장, 파워팩은 케이 나인 자주포와 동일한 장비로 교체해 사이트에 육박하는 레드백이 시속 육십오 킬로미터까지 달릴 수 있게 했습니다. 한화 디펜스는 레드백 이외에도 영국의 차기 자주포 획득 사업, 엠에프피 Mobile Fire Platform, 의 케이 나인 자주포의 개량 버전인 케이 나인 에이 투를 앞세워 수주전에 뛰어들 계획인데요. 영국은 이천이십이 년에 제안요구서를 발송해 이천이십오 년에 최종 계약을 맺은 뒤 이천이십구 년에 전략화를 시작할 예정입니다. 국방과학연구소의 주관 아래 개량 예정인 케이 나인 에이 투는 현재 케이 나인의 반자동 탄약장전 체계를 완전 자동화시켜 분당 발사 속도가 여섯 발에서 아홉 발로 늘어나며, 그로 인해 탑승 인원이 다섯 명에서 세 명으로 줄어들게 됩니다. 또한 냉방장치, 자동소화장치 등을 장착해 병사들의 생존성과 운용성, 편의성이 대폭 향상됩니다. 케이 나인 자주포는 이천십칠 년 스톡홀름 국제평화연구소 에스아이피알아이가 조사한 바에 따르면 세계 자주포 시장의 사십팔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후에도 지속적으로 점유율을 높이며 세계 자주포 시장 일 위를 공고히 지키고 있는데요. 영국 육군이 나토 합동군 자격으로 주둔 중인 에스토니아를 비롯한 북유럽 국가들도 케이 나인을 운용 중이어서 상호 운용성이 증가될 것으로 보입니다. 아울러 영국 정부와 주요 방산기업들은 한국 해군의 경항모 건조 사업에 큰 관심을 보이고 있습니다.
한국의 케이 나인 에이 투가 영국에 진출하게 된다면 본격적인 한영 방산협력의 시발점이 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한화 디펜스는 현재 케이 나인 자주포의 삼 차 성능 개량 버전인 케이 나인 에이 쓰리에 대한 연구도 진행 중입니다. 케이 나인 에이 쓰리는 케이 나인 에이 투를 기반으로 사거리를 대폭 늘리고 무인화 기술을 접목해 원격 기동 또는 완전 무인화를 목표로 하고 있는데요. 불과 십 년 뒤인 이천삼십 년대 전력화가 가능할 것으로 전망됩니다. 현대 로템이 개발한 우리 군의 최신예 케이 투 전차도 해외 시장의 문을 두드리고 있습니다. 현대 로템은 노르웨이 차세대 전차 사업 수주를 따내기 위해 실무부서 인원들을 직접 현지로 파견해 영업을 하고 있다고 하는데요. 노르웨이 현지 언론에 따르면 우리의 케이 투 전차와 최종적으로 경쟁하게 될 대상은 독일의 레오파드 전차가 유력하다고 합니다.